안녕하세요, 나무처럼입니다. 어, 요즘 블로그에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는 블로그로 돈 버는 법, 뭐 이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블로그는 과연 돈이 되는가 아닌가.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돈이 되는 건 맞습니다. 맞는데요. 그럼 모두가 다 돈을 잘 벌 수 있나? 유튜브의 그 돈 버는 방법 내지는 현실은 이렇다 하고 올라오는 여러 가지 영상들을, 예, 저도 예, 썸네일이나 내용들을 잠깐 잠깐 봤는데요. 예, 그분들 나름대로 다, 예, 저는 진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게 사람마다 편차가 있습니다. 편차가 있고요. 내가 어떤 주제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블로그 컨텐츠의 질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내 블로그에 어떤 연령대와 어떤 성별이 오느냐에 따라서도 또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 중에서도 프리미어 광고가 적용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그냥 일반 블로거들, 예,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나요. 그래서 아, 누구는 뭐 나 한 달 만에 얼마 벌었어요, 아니면 해보니까 안 돼요, 뭐 이런 말들을, 예, 부분적으로는 다 진실이 존재하고요. 또 그렇지 않은 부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 예를 들어서 인플루언서긴 한데 인플루언서에서 그 그러니까 프리미어 광고가 적용되기 전, 예, 그걸 기준하면 어, 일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내 하루 방문자 수가 만 명이다. 그래서 한 달 동안에 삼십만 명이 왔다. 예, 그러면 예, 그때는 수익이 한 그냥 삼십만 원 정도 였던 것 같고요. 프리미어 광고가 적용이 되면 블로그 방문자 수 곱하기 어, 작게는 일 점 오부터 많게는 이 점 오까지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좀 전에 말, 말씀드린 그 컨디션에 따라서, 예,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이라서요. 최하 일 점 곱하기 일 점 오고요. 예, 최고, 예, 곱하기 이 점 오, 뭐 그 이상인 분들도 간혹 계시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곱하기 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한 삼백만 명이 들어왔다. 하루에 한 평균 십만 명씩 들어왔다. 그래서 한 달에 삼백만 명이 왔다. 이러면 월 육백만 원 정도가 되는 걸 거예요. 그 각종 분야에서 막 압도적인 그 방문자 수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진짜 말 그대로 뭐 어마어마하신 거죠. 예, 다만 저한테 이제 블로그 컨설팅 의뢰하시는 분들이 음, 대놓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한 달에 예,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벌고 싶은데 얼마나 걸릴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요. 어, 아무리 짧게 걸려도 육 개월은 걸리고요. 보통은 그 이상이 걸립니다. 예. 어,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나는 이 블로그 자체로 돈을 벌어봐야지 이런 마음을 좀 먹었거든요. 그렇게 마음을 먹고, 예, 지금 이제 일 년 일 년 사 개월이 된 거죠. 그죠? 일 년 사 개월 만에 제 블로그에, 제, 내 블로그의 방문자 수를 지금 딱 열 배를 상승시켰어요. 열 배를. 그러니까 일 년 반을 어, 저처럼 로직도 그 대부분 알고 있고 블로그의 흐름도 알고 있고 경험도 좀 가진 사람이 일 년 반을 하면 열 배까지 상승시키는 건 가능하다. 예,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물론 이제 앞으로 전 더 많이 늘릴 생각이고요. 이게 얼마까지 더 늘어날지는 나중에 여러분들하고 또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블로그로 돈 버는 방법 제일 탄 뭐 이런 성격인데요. 어떤 주제를 하면 내 블로그로 돈 버는 게 더 유리할까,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순수하게 애드포스트만 갖고 했을 경우에요. 무슨 뭐 체험단을 했고 뭐 리뷰를 해서 돈을 받고 뭐 아니면 블로그를 통해서 뭐 사업이 잘 됐고 이런 부분 다 빼고요. 왜냐면 체험단 오래 하시는 분들 치고 블로그가 정상적인 분들이 거의 없어요. 예, 내가 뭐 돈을 받았으면 예, 그에 상응하는 네, 블로그 저품질이 오든 뭐 안 좋은 상황들이 늘 따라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제 가끔 물어보시거든요. 아, 뭐 되게 되게 유명한 블로그, 우리나라에서 방문자 수 제일 많은 사람도 리뷰를 하는 것 같더라. 예, 하죠. 하는데 자세히 보셔야 돼요. 자세히. 예, 그게 뭐냐면 그냥 정상적인 일반적인 솔직한 리뷰들이 뭐 서너 개가 있으면 서너 개 쓰는 비율에 하나 정도의 예, 대가성 리뷰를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별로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보통 대가성 리뷰 하시는 분들은 대가성 리뷰가 서너 개고 정상적인 포스팅이 하나거나 없거나, 예, 이러면 블로그는 얼마 안 가서 예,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그래서 어, 난 지금 괜찮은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예, 시간이 지나면 예, 꼭 증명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 그렇다면 어찌됐든 어찌됐든 내가 애드포스트로 돈을 벌려면 내 블로그에 방문자 수가 많아지는 게 최선인 거죠. 예, 최선의 방법이에요. 예, 그렇다면 무슨 분야가 됐든 내 방문자 수를 늘려나가는 건 마찬가지일 수 있지만 어, 그리고 내가 아무리 좀 이상한 주제라도 그 주제에서 일 등을 하면 내가 되게 파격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는 그렇지가 않고요. 그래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네, 블로그를 하든 하지 않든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블로그 주제로 삼는 게 가장 유리한 건 맞습니다. 그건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그런 주제가 과연 뭔지 예, 베스트 파이브, 예, 다섯 가지에 대한 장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이게 가장 강력한 게 맞아요. 그리고 음, 나중에 음, 뭐 두세 가지 정도는 아, 요거는 앞으로 되게 가능성이 높겠다 하는 부분들을 짚어드릴까 해요. 자, 그러면 이제 먼저 그 다섯 개 중에 일 등은, 일 번은 제가 이 얘기는 여러 번 드린 것 같은데요. 블로그 주제 중에 제일 강력한 건 요리입니다. 요리 레시피가 너무너무 강력한 건 맞아요. 예, 요리 레시피가 정말 강력하죠. 그래서 대한민국 블로그 뭐 한 일, 이, 삼 등은 다 요리 레시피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예, 이건 뭐 저희 나라뿐만이 아니라요. 미국도 똑같아요. 북미도 제일 강력한 블로거들은 다 요리 블로거입니다. 네, 요리 블로거를 가장 많이 봐요. 왜냐면 이건 먹고 사는 문제니까요. 내가 오늘 뭐 해 먹을까, 뭐 반찬 뭐 먹을까, 이건 너무 중요하니까요. 예, 다만, 다만 너무 많은 거죠. 요리 블로거가 <laughs> 너무 많아서 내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는 데는 요리가 굉장히 좋을 수 있으나 좀 많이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거는 어, 다른 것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위에 계신 분들이 너무 치열하세요. 제가 보니까 뭐 한 일 등부터 십 등까지는 이십 등까지 그렇다고 봐야 되나? 너무 강력하셔가지고 그걸 밀치고 들어갈 틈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은 좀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야 대비 예, 올라가긴 좋아요. 그러니까 블루오션은 아닌 거예요. 블루오션은 아닌 거고요. 레드오션인 건 맞지만 우리나라에 뭐 삼겹살집이 정말 많지만 대박집도 삼겹살집이 많은 것처럼 비슷한 이치죠. 예, 그래서 요리는 어느 정도 이상의 성적을 내는 데는 정말 좋은 주제인 건 맞다. 다만 내가 여기서 탑을 찍고 뭐, 어, 상위권으로 진출하는 건 생각처럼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드리고 싶은 팁은 음, 이런 사람이라면 레드오션이라도 저는 한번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내가 남자예요. 남자면서 요리를 잘하고 사진을 정말 잘 찍는다. 예, 이 세 가지 조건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요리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보기엔 예, 최상위권에 있는 분들하고 굉장히 빠른 시간에 한번 확 접전을 붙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주제를 하실 때 꼭 알아두시면 좋은 게 뭐냐면요. 요즘 뭐 남녀 구분 이런 건 없지만 어, 요리는 그래도 여자분이 많이 하고 뭐는 뭐 남자가 많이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반대되게 하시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요리하는 남자가 요리하는 여자보다 훨씬 더 유리하고요. 만약에 뭐 스포츠가 있다면 스포츠하는 남자보다 스포츠하는 여자가 훨씬 더 유리해요. 이런 것도 같이 전략적으로 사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일 번 요리였고요. 이 번은 저도 하고 있는데요. 드라마 방송이죠. 드라마 방송도 어, 방문자 수를 생각하면 꽤 쏠쏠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죠. 블로그 처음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하시기 전에 분들이 뭐라고 하시냐면, 에이, 드라마 방송하면 나도 방문자 많겠다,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본인이 직접 해보시잖아요. 그럼 아무도 안 와요. 예, 아무도 안 와요. 이게 냉정해요. 뭐 남들이 할 땐 되게 쉬워 보이고 뭐 이렇지만 실제로 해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 드라마 방송이 꾸준히 드라마를 내가 다 열심히 보고 그거에 대해서 줄거리만 쓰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을 하고 또 거기서 아주 작은 것들을 끄집어내서 재미있게 글을 쓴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다만, 다만 이건 있어요. 드라마 방송은 요리에 비하면, 요리에 비하면, 어, 최상위권을 비집고 들어갈 팀이 훨씬 많아요. 예, 저도 하고 있지만, 음, 사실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이 분야는. 요리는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드라마 방송은 의외로 상위권 계신 분들이 그냥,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서, 아, 나는 이걸 진짜 한번 작정하고 해볼래 하신다면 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어요. 다만, 음, 드라마 방송 그 블로거들이 갖는 그 감각, 예, 그 다음에 어떤 뭐 제목, 툴, 뭐 그 다음에 하는 방식, 이거를 익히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리실 거예요. 예, 저가 그걸 저처럼 이게 블로그를 정말 잘 안다고 생각하는, 지금처럼 이렇게 블로그 관련 영상을 찍고 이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블로그 강의만 십 년 이상 했는데도 드라마와 방송의 그 흐름, 특히 드라마의 이 느낌을 다 알아차리는 데는 일 년이 걸렸거든요. 그러면 저는 십몇 년 한 사람이 일 년이 걸렸으니까 보통의 경우라면 한 이 년은 그냥 돛 닦는 기분으로 계속 하셔야 감이 오실 거예요. 예, 이걸 우습게 알고 덤벼드셨던 분들 대부분은 그냥 멈추셨거나 아니면 지금 하신다고 해도 방문자 수가 아주 미비하거나 둘 중 하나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하실 거면 전문적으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두 번째 분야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세 번째는 뭐 불멸의 주제죠. IT 컴퓨터예요. 특히 IT. 예, 그러니까 컴퓨터를 포함한 아이티겠죠. 그러니까 뭐 휴대폰도 있고 뭐도 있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려도 온갖 장비가 필요하잖아요. 조명, 뭐 카메라, 삼각대, 모든 게 다 아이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네, 지금 아이티가 개입이 안 되는 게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다 드는 거죠. 뭐 냉장고, 뭐 세탁기, 예, 전부 다. 예, 여긴 정말 막강하죠. 이거는 그리고 끊임없이 신제품이 쏟아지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애드포스트 외적으로 돈을 벌기에도 꽤 괜찮아요. 왜냐하면 협찬이 쏠쏠해요. 예, 협찬이 그 뭐 스마트폰도 그렇고 티비도 그렇고요. 꽤 막강해요. 예, 이게 들어오는 협찬들이 정말 꽤 세서, 아, 이건 돈도 벌고 뭐도 하고 좋은 거죠. 다만 잘 아셔야 해요. 남들이 한다고 내가 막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아니에요. 이쪽으로 잘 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자든 남자든 이런, 아, 나는 이런 사용법도 잘 알고 이걸 잘 설명할 수 있고 이게 무슨 원리인지도 알고 이런 걸 잘 설명할 수 있는 분이라야 이게 유리한 거지, 그냥 무턱대고 덤벼들 수 있는 분야는 아니에요. 근데 아까 제가 요리가, 남자가 요리를 하면 좋은 것처럼 난 여잔데 이런 쪽으로 잘 안다. 예? 나는 이, 이과 나온 여자야. 공대 나온 여자야. 그래서 나 이런 거 좀 잘 알아. 난 그래서 요걸 좀 제대로 써볼래. 예, 굉장히 저는 강추드리고요. 특히 나는 젊은데, 젊은 여잔데 이걸 잘 알아. 완전 초초 강추예요. 이거 꼭 해보세요. 정말, 어, 대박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아닐까. 예, 저는 뭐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저는 이런 쪽으로도 정말 잘 모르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저마다 자기 그게 있는데 IT 컴퓨터는 정말 막강합니다. 꾹꾹 고려해 보시고요. 그 다음 네 번째가 경제죠, 경제.
요즘 이제 주식하고 코인인데요. 요건 사실 기복은 좀 있어요. 예, 원래 경제가 이렇게 많이 인기 있지 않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어디 밖으로 나갈 데 없고 돈 쓸 데 없으니까 주식들 많이 하셨고, 예, 그러면서 경제가 굉장히 인기 있는 분야가 된 거죠. 근데 앞으로도 될 가능성은 꽤 높아요. 예, 우리나라 그 주가가 뭐 미국 영향을 받아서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에는 코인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요즘 젊은 친구들이, 예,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워낙 많이 이쪽을 관심 갖고 계셔서 이거는 여전히 메리트 있는 분야인 건 맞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내가 전문 지식을 가지고 제대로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기존에 하시는 분들과 내가 뭘 차별화할 수 있을까, 이걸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나는 미국 주식이면 미국 주식, 한국이면 한국, 뭐 한국에서도 어떤 분야 뭐 이런 것들, 아 그건 그 사람이지 하고 딱 떠올릴 수 있게 나만의 강점을 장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 재밌는 거, 음, 희한한 건데요. 증권사 직원들은 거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증권사 직원은 아니지만 난 증권사 직원보다 더 잘 알아. 아니면 나는 진짜, 예, 주식 투자한 짬밥이 오래됐어. 뭐 이런 분이라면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결국은 사실 뭐 블로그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요. 돈 얘기가 굉장히 메리트 있고요. 재미있는 이야기거든요. 예, 유튜브에서도 뭐 사실 일반인들이 하는 것 중에 좀 인기 있는 건 전부 돈 얘기잖아요. 네, 돈 얘기 아닌 분야는 네, 인기 얻기 어려운 것처럼요. 블로그에서도 그런 셈인데, 예, 블로그에서 가장 돈 얘기를 직접적으로 하는 게 경제 분야니까요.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이건 그냥 두 개를 하나 묶어서 말씀드릴게요. 사실 두 개는 엄밀히는 다른데요. 그냥 예, 하나로 묶어서 어, 국내 여행과 세계 여행이죠. 지금까지 국내 여행과 세계 여행은 더군다나 이제 지금 우리 그 팬데믹 끝나가는 상황이라 예, 더 폭발적이겠죠. 지금 세계 여행 블로거들 막 꿈틀꿈틀 하시는 것 같고요. 국내 여행 블로거도 아, 이제는 해외로 좀 나가야지. 그럼 이제 두 가지 다 하시려고 뭐 이런 건데요. 음, 네, 여기도 뭐, 네, 완전히, 예, 불멸의 주제 중에 하나죠. 예, 누구나 다 늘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국내 여행, 세계 여행 둘 다, 특히 국내 여행 같은 경우에는 인플루언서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예, 입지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리 말고는요, 요리 말고는 최상위권에 계신 분들하고 다 한번 붙어볼 만해요. 예. 여행하시는 분들 보면 뭐 위에 뭐 엄청나신 것 같지만, 예, 또 사실 또 꼭 그렇진 않아요. 예, 대신, 대신 이런 건 있겠죠. 내가 이제 후발주자인 만큼 내가 만약에 인플루언서가 됐을 때 최상위권에 있는 사람들만큼의 팬을 확보하는 것들은 여러분의 숙제고요. 근데 팬수만 어느 정도 확보되고 나면 컨텐츠 면에서는 언제든지 한번 해볼 만한 그런 분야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 진입장벽이 되게 높은 게 아이티는 전문 기술이 있어야 되니까 되게 어렵고요. 요리는 정말 너무 치열해서 어렵고요. 나머지 분야들은 제가 말씀드린 뭐 드라마든 뭐 세계여행이든 국내 여행이든 예, 경제든 이쪽은 예, 조금 맘먹으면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분야가 내가 블로그를 지금 하기 전이거나 아니면 새로운 블로그 주제를 가지고 고민하신다거나 나는 어쨌든 블로그를 가지고 돈도 벌고 좀 재밌게 하고 싶어 한다면 이 다섯 가지 주제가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막강한 주제들이에요. 이 다섯 가지가 어찌됐든 일, 이, 삼, 사, 오 등 같은 거고요. 여기에 제가 추가로 다른 말씀을 두 가지만 더 드리면, 하나는 패션인데요. 음, 어차피 인간은 의식주잖아요. 그죠? 의식주예요. 그래서 옷이 필요하고 먹는 게 필요하고 사는 데가 필요하니까. 근데 이제 주는 뭐 리빙, 예, 인테리어 분야인데, 우리나라가 이제 인테리어나 리빙 분야가 예전에 비하면 좀 약간, 예, 시장이 좀 죽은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도 대기업들이 진출하고 이러면서 조금, 예, 그렇고 스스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뭐 그래서 이제 이건 좀 그렇다 쳐도, 세, 그러니까 이 전 세계적으로 블로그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 미국, 예, 부, 그다음 북, 뭐 캐나다, 뭐 그다음 유럽 이런 정도거든요. 예, 서유럽 이런 정도인데요. 서유럽이랑 미국엔 패션 블로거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 메리트를 갖고 있고, 예, 거기서 사실상의 파워 블로거들은 패션 블로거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까 말씀드린 요리 블로거 플러스. 예, 특히 유럽은 네, 패션 블로거가 정말 강력한데요. 우리나라 잘 없어요. 예, 잘 없어서 제가 사실 이런 비슷한 일 관련된 일을 할 때요, 예, 마케팅 일을 하거나 뭐 이런 거 할 때 대한민국의 유명한 패션 블로거 좀 소개해 주세요 하는 그 외국계 기업의 요청도 많이 받았고 뭐 몇 번 제안을 받았는데 없어서 소개를 못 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없어서. 네, 그래서 이 분야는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근데 외국 블로거, 그 다음 우리나라의 조금 패션 블로그, 우리나라 패션 블로거라고 하기 좀 되게 애매한데요. 하여튼 어쨌든 하시는 분들의 여러 가지 장점들을 조합해서 나만의 것을 뭘 해볼 것인가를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죠. 이게 어, 내가 직접 사진 찍고 이러려면 돈이 든다는 문제가 좀 있긴 하죠. 왜냐하면 패션이 다 모든 사람이 뭐 시장 브랜드 뭐 이런 거 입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잖아요. 예, 명품에도 관심 있고 뭐도 있고 하니까 이게 실질적인 리뷰하는 게 사실 조금 애로사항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사실 어느 정도 선을 딱 넘고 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이티나 이런 거보다 협찬받기도 훨씬 더 좋고, 예, 정말 막강한, 예, 다른 신세계가 열릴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하는 게 패션이고요. 그 다음에 옛날과 달리 입지가 좁아졌다고 해야 될지 참 애매한 것 중에 하나가 맛집이 있어요. 맛집이 참 정말 애매하거든요. 왜냐하면 맛집이 여전히 지금도 꽤 괜찮고 뭐, 뭐 이렇고 저런 건 있는데 맛집이 이제 옛날만큼 막강한 맛집 블로거가 없어요. 예, 왜 그럴까요? 예, 제일, 제일 큰 이유는 맛집이 인플루언서가 존재하지 않아요. 예, 맛집은 푸드로 들어가면서 요리 인플루언서들하고 같은 맥락에서 경쟁을 하는데 경쟁이 되지도 않을 뿐더러 맛집을 키워드 챌린지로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예, 그래서 맛집과 카페는 점점 점점 늘어나고 인기 있는 곳은 많아지지만 그런 거에 대한 부분들을 네이버 스스로 자기네들이 만든 그 툴과 시스템에 사람들이 적응하게 만들어서 블로그 하면서 맛집을 내가 하, 그러니까 국내 여행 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맛집을 하게 돼 있고, 맛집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게 돼 있고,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도 맛집이 진입장벽이 낮으니까 어, 하시는 건 너무 당연한데, 긴 안목에서 봤을 때 난 맛집 전문 블로거가 돼야지 하는 부분들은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는 어, 내가 과연 그러면 맛집 주인만큼의 치열함과 간절함이 있는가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해서요. 이 부분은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제가 인기 있는 다섯 가지, 그 다음에 두 가지를 같이 고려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블로그로 돈 번다는 건 결국은 내가 블로그를 얼마나 체계적으로 하는 거냐의 문제와 내가 블로그로 방문자 수를 얼마나 기록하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리고 이걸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느냐의 문제인데요. 이 부분이 해결이 된다면 뭐, 예, 대기업 급여 못지 않겠죠. 제가 아까 이제 뭐 대충 뭐 곱하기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뭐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음, 각 분야의 그 최고인 블로거들, 예, 특히 뭐 요리에서 최고인 블로거들 가서 보시면 하루 방문자 수가 진짜 기함할 정도거든요. 예, 어마어마합니다. 예, 가서 한번 보세요. 그래서 그거를 혼자 한, 한 달을 한번 계산해 보세요. 한 달에 한 천만 명 <laughs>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럼 대충 계산이 되게 쉽게 나오죠. 그죠? 곱하기 이만 해도 이천만 원인 거니까요. 근데 그럼 그분은 뭐 태어날 때부터 원래 잘했냐, 그 블로그 시작하자마자 잘했냐? 제가 알기로는 전혀 아니에요. 예, 그분도 굉장히 오랜 시간 블로그에 시간을 들였고 공을 들였고, 옛날에 지금 같은 퀄리티가 아니었고요. 근데 그분이 노력했을 거고, 예, 당연히 예, 엄청난 그 성실함과 노력이 기반이 되면서 지금 굉장히 고퀄의 예, 포스팅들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리는 뭐 대부분 그러세요. 예, 대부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얼마나 빨리 벤치마킹 하시고 배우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다음에 또 기회가 되시면, 아, 기회가 되면 블로그로 돈 버는 법 이 탄 해가지고, 어, 이걸 조금 더 그러면 더 유연하게 벌 수 있는 방법들은 뭐가 있는지 그때 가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